은목서 꽃 피다. 강신영. 보광사 상화동산 은목서 꽃 피었더라. 향기는 저녁 예불 기도소리처럼 퍼지고 청수 올리는 여인 걸음걸음 춤을 춘다. 느닷없이 다가온 사연은 은목서 꽃향기처럼 기쁨으로 번지는데 나의 업을 지우고 사랑하는 딸들 아늑한 부처님 품에 안기기를 발원하는 여인이 있다. 은목서 꽃향기 금은밤 길 밝히는 불빛처럼 부처님 전에 이끌어주고 하얀 작은 꽃 피는 보광사 상화동산 여인의 발원기도 우담바라 피우듯 피었더라.